자, 갈게요. 5, 4, 3, 2, 1. 좀 어글 조심, 어글 조심해줘. 부탁할게. 좀 뺄게요, 크리. 딜하셔도 돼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힐 차단해줘. 괜찮아. 독해제, 독해제, 독해제. 독해제 빠르게. 독해제 빠르게. 크리 해골 녹이면 돼요, 여러분들. 녹이면 돼요. 독해제 빠르게. 최대한 독해제 빠르게 해줘. 독해제 빠르게. 기사분들, 두루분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또드루이드니 잠깐만 변신 풀고 잡으면은 독해제 해줘.
가까이 가야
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. 뺄 때까지 나와. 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 도발했어, X. X 잡으시면 돼요. 잡으시면 돼요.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자, 듀얼러님 종수 조심, 종수 조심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소멸 쓰고 그냥 네모 지랄났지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원래 저래. 저거 커커 잡았다. 커커 글로 가면 안 되지 않냐? 괜찮아, 괜찮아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X 어그는 괜찮아. 자, 쫄라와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좀만 뺄게요. 붙이지 말고. 자, 나오고 옆에 나오고 쫄라와요. 도발했어. 마무리해주고 쫄라온다. 돌진도 나올 거야. 조심. 나 광도 한번 쓸게. 붙었어. 최저. 괜찮아, 괜찮아. 야, 씨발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지? 왜 이러지? 진짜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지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왜 뭐하다가 정돈이 안 되는 느낌이지? 불태법사 누구예요?
가까이 가야
뭐해 죽었어? 도발해줄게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와, 진짜 엉망이다. 일단 터치해봐봐.
분노가 부족합니다.
독 밟고 죽었다고요? 공포의 독이에요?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야, 묶어봐봐. 묶어봐봐. 나 미치겠다. 공략 안 받나? 여러분 잠깐 묶어볼게요. 개판이야. 이네몬데 3명이 죽는 게 말이 되냐? 두루급장은 공포 못 푸나? 여기도 맹도관계네. 아, 나 돌겠다. 야, 우리 해제 클래스가 이렇게 많은데 해제된 게 왜 이렇게 적지? 님들 저 공포 해제되지 않아요? 해제 왜 안 했어 이렇게? 나 이해가 잘 안 돼.
그리고 커커님 야오지가 왜 이렇게 힐러 쪽으로 가서 있어? 나 이것도 이해가 안 돼. 우리 공략 안 받나? 아니 이따구로 무슨 킬투를 잡아 우리가 지금? 그래? 처음에 생치도 이상하지 않았어?